자, 오늘은 업그레이드입니다. 고객님께서 윈도우 재설치한다고 오셨어요. 컴퓨터가 느리대요. 그래서 윈도우 재설치하기 전에 한번 켜봤죠. 그러니까 부팅도 잘 되고 윈도우도 초기화 돼 있더라고요. 그런데 느리시다. 그래서 보니까 램이 8기가더라고요. 집에서 혹시 이거 게임용으로 쓰시는 건 아니시지 않냐고. 그래픽카드가 없더라고요. 여기 그래픽카드 없죠. 그래서 사무용으로 쓰는 것 같은데 H110M 그러면 89세, 67세대, 67세대죠. 그러면 아직 사무용으로 쓸만할 건데 느리다고 하니까, 그래서 어떤 게 느리시냐 하니까 아이 그 영상 보는데 거기 들어가는데 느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니가 오셨던데 신랑분하고 연락을 하시더니 컴퓨터를 새로 구매하실 거래요. 제가 요 정도면 새로 구매하시지 마라. 새로 구매하시면 최소한 40만원 드는데 요거 업그레이드해서 쓰셔라. 케이스, 파워, 그 다음에 기존 하드디스크, 보드 요런 거 있잖아요. 요런 거 아깝잖아요. 램도 이제 DDR5로 넘어가는 추세고, 그러면 램도 버려야겠죠. 여기 램이 하나 꽂혀져 있거든요. 보자. DDR4 4기가 맞죠? H110이면 DDR4죠. 4기가. 그래서 게임용 하실 거 아니시면 구매하시지 마시고, 아이가 아직 어려가지고 유튜브만 본다고 하니까 디스크도 120기가 거예요. 그래서 요건 윈도우 재설치하셔도 지금 80기가 밖에 안 사용하고 있는데 쓸데없는 게 많이 깔렸다고 하셔가지고, 아니다, 이거 윈도우가 기본적으로 한 4, 50기가 된다. 그리고 업데이트 하면 한 100기가 정도 주셔야 된다. 80기가면 잡다하게 많이 깔린 게 아니다. 최소 그 정도다. 요즘 윈도우 10은 그렇죠. 옛날에 윈도우 우리 XP 요런 것들은 100메가 단위, 500메가, 뭐 600메가 이랬었죠. 1기가가 안 됐었는데 요즘엔 꽤 되죠. 이것저것 기본 윈도우만 설치하면 얼마 안 돼요. 몇십 기가, 몇 기가밖에 안 되는데 최대 다 설치해도 한 30기가인가 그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것저것 많이 깔리죠. 그래서 그것 때문이 아니다. 디스크 120기가 쓰기는 좀 그렇다. 250기가 정도. 그래서 제가 그것만 해드렸어요. 포스트잇에 업그레이드 하면 컴퓨터를 쓸 수 있을 정도 만들 수 있는 것만 적어드렸어요. 그런데 고객님 갔다가 다시 오신 거예요. 업그레이드 해달라고. 가격대를 보니까 구매하시는 것보다 싸거든요. 일단 램 4기가라서 아이가 영상 본다 해서 유튜브 한 개만 켜도 램이 80% 90%로 차지해버리더라고요. 그거 보여드렸거든요. 그래서 램 8기가 더 업그레이드. 그렇다고 4기가 이거 빼가 버려가지고 8기가 8기가 16기가 만들기는 그렇잖아요. 사무용은 싱글 램으로 8기가만 해도 충분하거든요. 간단한 영상 본다고 하니까. 그리고 디스크 최소 250기가만 올리셔도 쓴다. 많이 다운받고 그런 건 아니죠. 게임용으로 쓰는 것도 아니고 영상 시청용이니까 D램 없는 제품이고요. 그래서 요거만 추천을 드렸어. 그리고 혹시나 자금이 좀 여유로우시면 중고 CPU 하나 업그레이드 하시라. 그래서 CPU도 업그레이드 해달래요. 이거 아니구나.
그래서 CPU까지, CPU가 7100인가 그랬어요. 영상 켜버리니까 꽉 차버리더라고요. 이때 7100은 2코어 4thread였어요. 그래서 지금 펜티엄이랑 똑같아요. 지금 펜티엄 2코어 4thread죠. 이때는 펜티엄 2코어 2thread였죠. 이때 7100 i3가 2코어 4thread. 지금 펜티엄이랑 똑같아요. 그러면 엄청 느리겠죠. 7500 이게 4코어 거예요. 요 정도. 지금 저렴하거든요, 요거. 그래서 컴퓨터를 한 대 사면 40만원 이렇게 드는데 그거보다 이렇게 업그레이드 해서 더 쓰시는 게 낫죠. 나중에 게임용으로 쓰실 거라면 제가 업그레이드 말고 하나 구매하시라고 했을 건데, 그래서 고객님도 가셨다가 신랑분하고 얘기를 하셨다가 가격대가 좋으니까, 가격대가 좋다, 가격대가 맞으니까 괜찮으니까 업그레이드를 해달라고 다시 오셨어요. 일단 CPU부터 갈게요. CPU 게임용 아니니까 i5 7500 써도 기본 쿨러 쓰시면 되죠. 자, 이거 써멀이 아직 윤기가 촉촉하네요. 써멀이 아직 괜찮네요. 7100이면 오래됐을 건데 써멀 상태가 아직 그래도 완전 마른 느낌은 아니네요. 써멀은 윤기 약간 조금만 남아있어도 괜찮거든요. 쩍쩍 갈라지지만 않으면 괜찮아요. 쩍쩍 갈라지는 거 그때 되면 써멀 재도포 해주면 되거든요. 물론 하이엔드 PC 말고요. 하이엔드 PC는 원래 상태보다 조금 꾸덕꾸덕해진다 그러면 교체를 해주시면 돼요. 그런데 우리 일반 PC들, 일반 entry PC들은 그렇게 할 필요는 없어요. 개인 선택이지만 갈라질 정도로 가루가 나가지고 날릴 정도로 그 정도 아니고서는 써멀을 도포해도 크게 차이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쩍쩍 갈라진다. 자주 오세요. 3개월에 한 번, 6개월에 한 번 그렇게 친구가 얘기했다고. 자, 어디까지 했었죠? 그래서 쿨러는 그대로 사용하고요. 램 8기가, 그러면 4기가면 12기가 되겠죠. 듀얼 채널 요런 거 용량 맞춰서 늘려주는 것도 좋은데 용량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용량 큰 게 가장 중요해요. 그리고 아까 전에 켜보니까 요거 후면팬이 그르륵 소리가 나더라고요. 아, 이거 보드 안 뜯으면 또 안 빠지는 건가? 후면팬이. 야, 선정리 깔끔하게 해놨네요. 이거 후면팬도 하나 갈겠습니다. 그르륵 소리가 나니까. 아, 보드 다 풀어야 되네요. 후면팬 갈려면. 그래도 갈아야죠. 이왕 본 김에 또. 조립 상태만 봐도 깔끔하게 잘 해놓으니까 이렇게 고장도 안 나고 오래 쓰잖아요. 이런 거. 후면팬이 보자. 색깔 맞는 걸로. 후면팬이 LED 팬이던데 소리 나죠? 딱 잡으면 소리 안 나죠? 또 놓으면 소리 나죠? 마이크에 소리가 들어가나 그르륵 나죠? LED 팬이구나. 하얀색 LED네요. 뭐 다른 팬도 기본 케이스 팬들 오래 쓰다 보면 소리 나는 경우가 있는데 후면팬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들어오는 거 보면 후면팬 소음이. 보드를 살짝 옆으로 제껴가지고 떼고 요거를 쿨러를 떼고 뒤로 안 하고, 이거 뒤로 하면 나중에 뜯기도 힘들잖아요. 요 팬 3axis 건에 좋은 건데 일단 싸구려 팬으로 교체를 해드리고 그냥 해드리는 거예요. 서비스를 해드리는데 채널 팬이 보자. 어디 갔나?
아, 여기 있네. 채널 팬으로 바로 연결을 할게요. 이거 굳이 뒤에 IDE로 안 가고 느리게 돌다 빠르게 돌다 그게 싫으시다, 그렇게 하면 나름 소음이 또 있거든요. 그러면 풀로 돌려버리면 되죠. 이거 PWM은 아니고 그거네, 3핀이네. 3핀이면 볼트로 조정하는 거요. 메인보드에서 풀로 만들어 놔버리면 되니까 크게 차이는 없죠. 야, 이거 어디서 했는지 조립 상태가 아주 우수해요. 저하고 하는 스타일은 다르지만 제가 우수하다는 건 아니고, 이거 해놓은 거 보면 적재적소에 딱딱 잘 묶어놨어요. 케이블들을. 케이블 타이 많이 쓰진 않고 깔끔하게 그렇게 잘 돼 있네요. 예, 컴퓨터입니다. 예. 아, 파워 케이블이요. 아이고, 아이고, 아유, 죄송합니다. <laughs> 예. 아이고, 이거 고객님 거 이걸 안 드렸네요. 보통 케이블 안 가져오시는데 이렇게 가져오시면 제가 맨날 제 걸로 하다 보니까 깜빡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 다음에 SSD. 그리고 정품 스티커가 없어도 AS 돼요. 시리얼 번호 있으면 SSD에 이런 데 시리얼 번호가 다 있죠. 그래서 다 되거든요. 그래도 혹시나 거부하는 데가 있을까봐. 원래 저는 업자라서 그런가 정품 스티커 없어도 다 해주거든요. 시리얼 번호 조회하면 회사 프로그램에서 다 조회 가능하죠. 케이블을 다음에 혹시나 쓸지 몰라서 요렇게 그래픽카드 케이블하고 혹시나 요런 거 한 개 앞으로 빼놨거든요. 근데 굳이 저게 효과가 있을까 싶어요. 어차피 그분들은 업체에 맡기시는 분들은 보통 하실 줄 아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러니까 귀찮아서 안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보통 하시지 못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컴퓨터 뜯는 것 자체를 어려워 하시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빼놨다고 다음에 요거를 빼가지고 쓴다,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필요한 전원을 빼 놓으면 필요할 때 쓰신다, 저는 좀 생각이 달라요. 안 쓰실 것 같아요. 이런 SATA 케이블도 가정에 없잖아요. 근데 파워 전원까지 빼가지고 이런 거 SATA 케이블을 사가지고 그렇게 하실 줄 아셨으면 처음부터 컴퓨터 가게 안 왔겠죠. 자신이 했겠죠. 그런 거 아시는 분들은 이제 자기가 어느 정도 조금 만진다, 조립은 한 대 다 못해도 조금 만진다, 그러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말씀을 해주세요. 뭐 나중에 그래픽카드 따로 자기가 꽂을 건데 하나 선을 빼달라 이렇게. 그래서 그런 거 아니고서는 굳이 저렇게 빼놓는 게 효용성이 있나 싶어요. 오히려 앞으로 빼가지고 지저분하기만 한 거 아닌가 싶어요. 이것도 아마 그래서 앞으로 방금 여기 메인 파워 전원 있죠. 주 파워 전원. 저기다가 그래픽카드 케이블하고 SATA 케이블 전원을 한 개 빼놨던데, 컴퓨터 좋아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선도 하나 빼주면 좋고 그렇게 생각하실 건데, 못 만지시는 분들은 저렇게 빼놓으면 지저분하게 왜 빼놨냐, 저거 뭔데 선이 뭉텅하냐. 그래서 제가 이거 혹시나 쓰시려고 이렇게 해놓으신 거냐 하면 모른대요. 처음부터 그렇게 돼 있을 때 이렇게 밑으로 해버리면, 숨겨버리면 훨씬 깔끔하고 좋다고 하시거든요. 아까 전에 메인 파워에 이게 묶여져 있었죠. 그래서 진작 이렇게 해주지 왜 그렇게 묶어놨냐고 그러시는 분들이 많아요. 다음에 혹시나 쓰시라고 그렇게 해놓은 것 같다. 내가 할 줄 알면 안 왔죠. 내가 할 줄 알면 안 오지. 굳이 그거를 왜 빼놨냐고.
다음 수리할 때 빼면 되는 거죠. 어차피 어느 정도 이렇게 방금도 메인 파워에 묶어놨잖아요. 그런데 SSD를 여기 추가했죠. 그러면 옆으로 와야 되거든요. 그러면 어차피 뒷뚜껑 뜯어야 돼요. 저렇게 해놔도 어차피 다시 뜯어야 되는데, 그러면 그거 뜯어가지고 하나 여기서 새로 밑에 찾아가지고 넣어놔 업자가 할 거면 그게 추가 요금을 더 받지는 안 하겠죠. 그래서 좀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은 뭐 하면 좋겠다 하면 좋겠다, 그러니까 쓸데없는 준비 활동, 예비 활동이죠. 아무 효과가 없어요. 그런 것들 보면. 메인 파워 저는 여기에 다 묶어놨더라고요 아까. 근데 이렇게 없애버리면 훨씬 깔끔하죠. 굳이 필요 없는 걸 그렇게 묶어 놓을 필요는 없죠. 다음에 쓸 때 되면 이렇게 어차피 다 뜯어가지고 옆으로 돌려야 돼요. 바로 안 꽂혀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깜빡했네요 제가.
그게 없어가지고. 예.
예, 안녕히 가세요. 파워선도 안 주고, 고객님 가져오셔도 이런 경우가 있어가지고 제 파워선으로 해요. 근데 방금은 통째로 들고 오셨길래 꽂아서 했더니 또 실수를 했네요. 예전에 고객님 뚜껑을 열고 오신 거예요. 앞뚜껑은 없고 뒷뚜껑도 열어가지고 오신 거예요. 그래서 옆에 놔두고 하다가 제가 뒷뚜껑을 안 드렸어요. 고객님 앞뚜껑 뒷뚜껑 다 없잖아요. 그러면 김해 시내에서 오셨대요. 아직도 기억나는데 아직도 그 뚜껑 보관 중이에요. 고객님 1년이 넘었나? 다 돼가나? 고객님 뚜껑 좀 찾아가세요. 연락만 주시면 제가 갖다 드릴게요. 제가 빠뜨렸으니까 제가 퇴근 후에 갖다 드릴 수도 있는데, 근데 연락이 안 오세요. 그냥 그렇게 쓰시나 봐요. 원래 뚜껑 없이 쓰시던 분이니까. 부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뒷면에 후면 팬 잘 돌고요. 이제 소음 없고, 근데 부팅이 돼야 되죠. 자, 들어왔죠? 고객님께서 안에 필요한 파일 없다고 하시니까 윈도우도 재설치해 드릴게요. 그리고 CPU 교체했으니까 CPU 온도 같은 것도 한번 더 보고요. 전체적으로 점검 싹 해봐야죠. 시스템이 문제가 없는지도 한번 봐야 되고, CPU 램 추가했죠. 컴퓨터는 정하고, 요거는 올 주입만 새로 하면 되기는 되는데 주입에도 이미 오래 썼죠. 소음 나거든요. 주입에도 또 공장에서 만든 그게 아니고 뺐다가 꽂으니까 금방 소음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 개인이 하시려면 올 주입해 가지고 쓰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런데 오래되면 이거 빼다가 여기 부분 있죠. 여기 부러지고 그렇거든요. 업체에서는 뭐 저런 거 있으니까 그냥 갈아버린 게 더 싸게 치죠. 그래서 하나 갈아버렸습니다. 금액 안 받고 갈아드리는 거예요. 하드디스크를 하드디스크 꺽 소리가 나는데 좀 이상한 것 같은데, 하드디스크를 제일 마지막에 두고 기존의 SSD, 두 번째 D 드라이브, 새 SSD는 C 드라이브 되겠죠 당연히. 이렇게 됐고요. CDE 고객님 하드디스크, SSD네. 요거는 CRC 오류, 요거는 한번 껐다가 켰다가 중간에 읽는 중에 꺼지면 날 수도 있고요. 요거 웬디 하드디스크는 괜찮고, 제가 설치한 것도 당연히 괜찮고요. 새 거니까 속도 200메가 나오고 SSD 100 이상만 꾸준히 나오면 되거든요. 웬디 그린이에요. D램 없는 제품, 하드디스크 고정 읽기 100 이상이면 됐고, CPU 온도 27도, 온도 착하네요. 아까 전에 2코어 4thread i3, 지금 i5 4코어 4thread죠.
물리코어가 많은 게 훨씬 더 좋거든요. 물론 hyper threading 가상 코어도 많으면 효과는 있지만 일단 물리코어가 2코어에서 4코어 충분히 쓰실만 할 거예요. 그래픽카드는 없고 온도도 안정적이고 CPU-Z로 한번 온도 올려볼까요? 지금 겨울이라 추워가지고 온도가 조금 더 낮게 나오는 건 있어요. 그걸 감안은 하셔야 돼요. 많게는 한 10도 정도 더 차이 난다 보시면 돼요. 여름에 비해서. 봄, 여름, 여름 그 정도. 뚜껑을 열고 있고 47도, 그러면 48도. 기본 쿨러로도 쓸 수 있겠죠. 7500이면 완전 헤비한 작업 안 하고. CPU-Z는 간단하게 CPU 쓰거든요. 3D 게임 같은 거 해버리면 CPU-Z 쓰는 것보다 더 올라가요. CPU에 100% 나온다고 똑같은 전력을 먹는 게 아니거든요. 다 달라요. 그러면 다 정상이고 램 12기가 인식 잘 됐고요. 아까 전에 램이 80% 이상이었는데 지금 25% 이렇게 4K로 보시는 건 아닌데 테스트용으로. 야, 빠르네. 약간 클릭도 안 됐었는데 4K AV1 코덱이 없어가지고 CPU 엄청 쓸 거예요. 자, 그래도 CPU 100% 안 되죠. 아까 전에 full HD만 해도 CPU 100% 찍었다가 중간에는 내려오던데, 그리고 램이 한 8, 90% 사용해 버리더라고요. 일단 끊기긴 하는데 돌리긴 돌려요. 약간 프레임이 드랍이 있는데 요건 지금 그래픽카드 드라이버 설치가 안 됐을 거예요. 아직. 맞죠? 안 됐죠? 그래서 살짝 끊기는데 요건 드라이버 설치하면 문제 없을 거고요. CPU 사용량, 램 사용량 문제 없네요. 간단하게 요렇게 시간은 오래 걸렸지만 누구한테는 어려운 작업일 수 있겠지만 저야 맨날 하는 거니까 요거 하다가 오래 나거나 그러면 찾는데 오래 걸리는 거죠. 그런데 아무 문제 없이 쿨러도 잘 돌고 잘 해결이 됐습니다. 지금 보면 4K 올렸죠. 그래픽카드 드라이버 설치했거든요. 4K 잘 돌아가죠. 끊김없이 돌아갑니다. 7500 정도 4K 돌립니다. i5 7세대 충분히 돌리죠. CPU 사용량도 얼마 없죠. Video decoding, video processing 여기 올라가죠. 그래서 원활하게 돌립니다. 오케이. CPU 점유율도 안 올라가고 램도 원활하고 full HD로 한번 바꿔볼게요. 1080, 60프레임. GPU 점유율은 내려오고요. CPU도 잘 돌리죠. 메모리 사용량도 30% 채 사용을 안 하죠. 이렇게 사용하시면 엄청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디스크 문제 없고 잘 해결이 됐습니다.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